아, 그냥 사랑한다니까? 사랑한다니까. 아니, 사랑해. 반갑습니다, 동무들 여러분. 제가 친한 형에게 전화를 해서 한번 무작정 사랑한다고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처음으로 한번 표현을 좀 해보겠습니다. 전화할게요.
야, 정명진아.
어, 형 어디요?
나 신촌.
아, 뭐하오?
민서랑 밥 먹고 있어.
아, 그래?
응, 왜?
아, 아, 할 말 있어가지고.
응, 저기.
어, 사랑해.
뭐야, 갑자기, 씨.
아, 진짜로 형.
응.
사랑해.
뭐래?
아, 야, 농담 아니고 진짜 사랑한다고.
약 처먹었니?
아니, 아니, 약 안 먹었어. 사랑해.
왜?
아, 그냥 사랑한다니까?
뭐야, 시끄러.
할 말 없어?
응?
사랑한다니까. 아니, 사랑해.
어, 그래, 나도.
사랑한다고?
응, 응, 그래.
어? 사랑해.
응, 응, 알았어. 뭐야, 갑자기, 미친놈아.
사랑해.
써보신다, 이.
사랑한다니까?
밥 좀 먹자.
사랑해.
응, 끊어.
사랑해.
응.
사랑해.
왜 미친놈.
사랑. 네. <laughs> 아, 여러분, 지금 형이 카톡 오고 전화하고 난리 났거든요. 미친놈이냐? 왜, 뭔 일 있냐고? 그래서 제가 전화를 다시 한번 걸어볼게요. 저 떨려요, 떨려, 진짜로.
고객이 통화 중이어서 삐 소리 이후 음성 사서함으로 연결
오, 여기저기 전화 하나 봐요. 오, 친구하는 거 아니에요, 지금? 잠시만요.
사서함으로 연.
음성사서함으로 지금 계속 어디 전화하고 있어요, 지금. 카톡이 와 있거든요, 지금. 지금 내, 내, 내용은, 내용은 제가 이렇게 보내드, 이렇게 버, 뭐, 읽으면 약 먹었냐? 비 오는 날 미침? 하고 왔고, 전화가 두 통 왔는데, 전화, 전화, 저, 전화를 안 받아요, 지금.
여보세요?
어, 형.
뭔 소, 뭐야? 라이브 하는 거야?
아니, 라이브 아니야.
그러면.
그냥 사랑한다고 전화한 거야. 내가 형 사랑할 수 있잖아.
아, 뭐냐?
그냥 나는 사랑한다는 말 하고 싶어서 전화했어.
한강 가려고?
한강, <laughs> 어? 어, 어, 어.
한강 가려고?
오늘 비 오잖아. 한강 안 가. 어.
딱 좋은 날이지 마.
아, 그래? 한강 가라고? 한, 어, 아니, 아니, 뭐, 유튜브 영상 찍었어.
뭐 하는데?
어.
영상집에 나한테 사랑해 이렇게 한 거야?
어, 어,
왜?
어, 그냥, 그냥 형이 진짜 반응이 궁금해가지고.
어, 그래?
음,
그거 녹음한 거야?
음, 녹음한 거야.
내가 하는 건 지금 라이브 찍고 있는 거야?
아니, 라이브 말고 유튜브 업로드할 영상 찍고 있어. 형 사랑해.
아, 스피커폰하고?
어, 사랑해.
뒤져.
음, 뒤지라고? <laughs> 사랑해.
음,
사랑해. 사랑해.
닥쳐.
어, 밥 맛있게 먹어.
알았어.
어.
음.
많이 걱정됐나봐요. 밥 먹다 전화가 두 통, 세 통 오고 카톡도 오더니. 여러분, 이렇게 밑도 없는 사랑은 가끔 오해를 불일으킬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렇게 비 오는 날이면요. 그럼 여러분의 건강한 사랑을 위하여 사랑해. 하, 사랑한가? 사랑 사랑 내 사랑.